목, 어깨가 자꾸 뻐근하세요? 그 원인, 혀일 수도 있습니다. 혀와 어깨는 견갑설골근이라는 근육으로 이어져 있어요. 혀를 바닥에 강하게 누르는 습관이 있으면 이 근육이 계속 긴장하면서 목, 어깨까지 통증을 만들 수 있죠. 직접 실험해보세요. 혀 끝을 목젖 방향으로 꽉 눌러보세요. 그리고 고개랑 어깨를 뒤로 젖혀보면 뭔가 아래서 확 잡아당기는 느낌 들죠. 이번엔 혀 끝을 윗니 뒤 천장에 살짝 붙이고 편하게 코로 숨 쉬어보세요. 그리고 다시 뒤로 젖혀보면 확실히 한결 가볍죠? 몸소 체험해보셨듯 혀의 위치 하나가 이렇게 목 어깨에 영향을 끼침을 보았는데, 그렇다면 평소 혀가 아래로 내려가는 이유들은 무엇이 있을까요? 특히 이런 습관 주의하세요. 입으로 호흡하기, 이를 꽉 깨물거나 이갈이, 너무 과도하게 긴장해서 힘주고 말하기, 스트레스 받을 때 턱 목에 힘주기, 그리고 스마트폰 자세 등 이런 형태의 습관들이 지속된다면 나도 모르게 턱이 벌어지고 혀끝이 아래로 눌려있을 겁니다. 앞으로는 호흡 훈련을 하거나 명상을 할 시에는 외부에서 확인되는 척추의 위치 재정렬도 중요하지만 한번 혀의 위치를 위로 붙이는 세팅을 해보시는 정렬도 체크해보세요. 혀만 잘 써도 어깨가 편해집니다. 근육은 다 연결돼 있어요. 작은 습관 하나가 통증을 바꿉니다. 관절리셋.